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25년 3월 6일 목요일입니다. 화요일부터 일주일 시작하니까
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.
벌써 빠르게 지나가네요. 벌써 내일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. 이게 뭐 공돌이 생활은 역시 주말이죠. <laughs> 그냥 주 4일 하나 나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공돌이 입장에서는 뭐 적게 일하고, 그러니까 노동력을 적게 선사하고 돈을 많이 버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. 뭐 그런 국가는 뭐 우리가 선진국이 되지 않는 이상은 조금 힘들지만 좀 쪽수가 되는 나라치고는 좀 힘들죠. 그런 우리가 복지라는 걸 그런 국가들도 보면 인원이 적죠. 그러니까 뭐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거죠, 이번에. 그만큼 또 고수익을 얻어야 되고, 그거는 뭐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제가 처음 직장 생활할 때 주 6일이었는데 진짜 지금은 거의 주 5일이 뭐 정체가 됐습니다. 아직 주 6일 하는 회사도 있지만 요즘 주말에 나가보면 거의 뭐 가게들도 문 닫는 가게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유럽에서 보는 그런 풍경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우리 주 6이라고 한 그런 시절에는 진짜 뭐 11시 넘어도 가게 막 열고 진짜 그랬던 것 같아요. 늦게까지 술 마시고 막 그래도. 근데 요즘은 뭐 늦게까지 술 마시기도 좀 힘들고 문화 자체가 전체적인 문화가 바뀐 것 같아요. 저희 자식 때 또 문화도 달라지겠죠. 뭐 그거는 변화한 시대는 어쩔 수 없어요. 우리가 아니 뭐 제가 뭐 그 시대를 역행하고 뭐 이렇게 생각, 미친놈이죠, 이러면. <laughs> 예, 시대에 순응하면서 사는 것도 하나의 처세죠, 여기 보면.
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.
나는 처세를 잘하고 있나?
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.
그건 아니올시다. 뭐 처세를 잘하고 하면 뭐 <laughs> 누가 맡아라. 진짜 뭐 직장생활 열심히 잘하고 뭐 진짜 잘 나가야겠죠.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, 제가 보는 저의 사회생활 점수는 한 60점? 100점 만점에 뭐 완전히 평균 이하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평균까지도 안 되는 것 같아요.
뭐 제가 생각하는 사회 점수는 그렇습니다. 그렇지만 내가 나를 평가한다면 저는 제 인생에 저는 90점을 주고 싶습니다. 뭐 90점 이상을 뭐 잘 살아가고 있다. 그렇다고 뭐 네가 생각하는 것들, 네가 목표하는 것들, 저는 90점 이상을 주고 싶습니다. 제 스스로에게는. 뭐 냉정하게 뭐 그렇게 판단하고 싶진 않아요. 왜? 내 인생이니까. 누가 뭐래도. 근데 사회생활은 왜 사회생활 60점이냐? 잘 못할 것 같아요. 뭐 위에 사람한테 잘 들어야 되고 그런 경험상은 제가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잘하고 계시는가요? 뭐 암만 그래도 우리가 사회적 동물이라 그래도 다 자기 중심대로 돌아가죠. 돌아간다고 또 생각을 하고요.
약 300m 앞에서 시속 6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뭐 내 인생 내가 사는 건데 뭐 씨. 이런 데는 저는 90점 이상이고요. 오늘 또 공돌이 이래 가는 사회생활은 60점이라는 얘기입니다. 뭐 그렇다고 뭐 점수가 낮다고 점수가 높다고 자만하지 말고 기죽지 마십시오, 여러분. 누가 뭐래도 나의 인생, 우리의 인생에서는 저고 여러분입니다. 잊지 마십시오. 오늘 또 좋은 하루 우리는 출근합니다. 저는 출근합니다.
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이 있습니다.
<laughs>